이천이십 년도 사 일오 총선에서 일어난 일을 낱낱이 밝힌 도둑놈들 사 권 이천이십 사 일오 총선 어떻게 훔쳤나가 출간되었습니다. 이미 발간된 도둑놈들 일 권 선거 어떻게 훔쳤나, 도둑놈들 이 권 이천이십이 년 대선 어떻게 훔쳤나, 도둑놈들 삼 권 이천이십이 년 대선 무슨 짓을 했나에 이어서 네 번째 발간된 책입니다. 여러분께서 구매해 주시고 주변에 널리 알려주셔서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독일이 이제 히틀러가 등장하던 그때를 영화 같은 걸 보게 되면은 이제 독일 국민들이 대개 전부는 아니지만 대다수 사람들은 쏙 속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부는 이제 뭐 히틀러를 적극적으로 찬양한 거고요. 이 개인적으로 사기를 당하게 되면은 엄청난 손해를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참 살아가면서 사기를 안 당해야 되죠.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이제 놀아나지 않아야 되는데 개인을 넘어서 한 사회 구성원들 가운데 다수가 이 집단 최면이나 집단 사기에 걸려들게 되면은 비용 청구서가 엄청나죠. 예, 그리고 그 비용을 치러야 되는 것이 한 세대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수세대에 거쳐야 될 정도로 집단 사기나 집단 최면이 겁난 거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니까 비교적 조선일보에서 예, 제한된 상황에서 글을 조금 이렇게 날카롭게 쓰는 논설위원 가운데 한 분이 이 정우상 논설위원인데 오늘 의미심장한 그런 이름들 제목을 단 겁니다. 사공오공 김어준 세대가 바친 조공으로 돈을 벌어서 칠십억짜리 건물을 마련한 김어준 씨, 이런 내용을 다룬 겁니다. 한국의 사십, 오십 대는 상당히 이제 좌파 성격이 강하죠. 세대로 나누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오늘날 민주당의 가장 강력한 그런 지원군, 후원군도 사공오공 세대일 겁니다. 예, 뭐 혹자는 전교조정의 영향을 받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어떻든 그 원인은 복잡하겠지만 나타난 현상은 대한민국의 사공오공 세대가 대한민국을 구성하는 청장년층, 노년층을 통틀어서 가장 좌파 색채가 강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투표에서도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기 때문에 제가 이걸 또 보고 여러분들 뭐 번뜩 여러분 머리에 스쳐가는 것은 그래, 집단적으로 쏘으면은 대책이 없다. 쏘으면은 가난해질 것이고 어마어마하게 어렵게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이 글을 다 보지 않더라도 그냥 제목만 보고 머릿속에 떠오르는 겁니다. 김어준식 유머와 음모론, 여기에 장기 중독된 한국의 사공오공 세대, 이제는 신념화 단계를 넘어가지고 극우에 빠진 젊은 아들을 구출해야겠다, 이런 생각까지 발전이 되고 초고속으로 꼰대화가 진행되고 있다. 김어준 세대의 부모에게 저항하는 이공삼공, 이거는 뭐 한 유튜브 방송에 출연했던 연세대학교 공대생 엠비씨 사장의 아들이라는 분 이야기를 아마 빗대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이 사공오공 세대가 아무튼 한국에서는 가장 좌파 색채가 강한 그런 세대인 거죠. 그냥 여러분들 저는 그 좀 냉정하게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냥 쏘으면은 그냥, 그냥 뭐죠? 비용 치를 수밖에 없는 거죠. 집단적으로 쏘으면은 집단적으로 비용을 치르는 것이고, 개인적으로 사기를 당하게 되면 개인적으로 비용을 치르는 거지 않습니까? 오늘 정우상 논설위원이 나이가 조금 이 사공오공 세대보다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이야기를 쭉 합니다. 국민의힘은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대박을 기대하다가 쪽박을 찼다. 백팔십억 운운하더니 백석을 간신히 넘겼다. 누구 탓할 것 없이 자멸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러니까 이 이야기하는 정우상 논설위원도 사실과 진실을 보려고 하지 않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는 백육십팔 석을 국민의힘이 차지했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지역구 오십칠 석, 비례대표 세 석을 선거관리위원회가 주도한 사전투표 조작을 통해 가지고 쉰아홉 석을 민주당에게 탈취당했고 한 석을 조국혁신당에 탈취당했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총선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재야 전문가와 재야 H님처럼 개발한 사전투표 조작 진단 상세 프로그램을 가동하게 되면 선거구별로 선거관리위원회가 민주당 후보에게 더해준 사전투표장에 오지 않았던 위조 사전투표자를 전부 다 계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총선의 지역구에서는 모두 이백팔십만 표의 위조투표지를 민주당 후보에게 대해줬고 비례대표는 이백육십육만 표를 대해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선의 가장 중요한 글을 쓰는 정우상 논설위원도 그거를 안 보려고 하는 거죠. 안 보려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엄청난 비용을 치르게 되겠죠. 한국인들이, 한국의 식자층들이 갖고 있는 위선과 거짓말과 비급함이 여러분들 합쳐져 가지고 앞으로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비용을 치르겠습니까? 그러니까 딱 첫 글을 읽을 때 어, 당신은 진실하지 못하니까 글도 예, 조선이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이 망하는 이유인 겁니다. 거짓과 위선과 사기와 조작에 엘리트들이 눈을 다 감고 국민들이 무관심하기 때문에 그냥 비용을 치르는 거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을 숨기니까 그 다음 이야기는 뭐 이렇게 말, 말빨이 안 쓰는 거죠. 예, 나꼼수식 개그와 음모론은 중독성이 강했다. 불리하면 음모론을 퍼뜨렸고 사실과 증거를 제시하면 보강 취재하겠다면서 팬들을 속였다. 그 사공오공 세대들이 전부 다 사기를 당하는 겁니다. 지금이야 헬렐레가 좋아하겠죠. 예. 인생은 짧다고 하지만 노후가 길지 않습니까? 노후에 전부 다 비용을 치르겠죠. 비용 치르지 않고 넘어가는 게 없지 않습니까? 중독성이 강한 음모론에 자발적으로 혹은 타위에 따라서 이런들 쏘가 넘어간 사공오공 세대들이 전부 다 비용을 치르게 됐죠. 뭐 본인들이 선택했으니까 본인들은 억울 안 할 수가 있는데 젊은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비용을 치르게 되겠죠. 그 내용이 전반적인 겁니다. 사십 대 민주당 지지율은 오십오 퍼센트, 오십 대는 사십육 퍼센트, 이십 대는 이십팔 퍼센트, 육십 대는 삼십육 퍼센트인 거죠. 한국의 가장 심하게 자양강된 그런 세대가 사공오공 세대인 거죠. 뭐 지금이야 해피할 겁니다. 해피한데 이제 나라가 곤두박질 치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때 이제 뭐 깨우치기 힘들겠죠. 그냥 끝까지 그렇게 믿고 살다가 그렇게 이제 가난해지게 되면 이제 많이 느끼겠죠. 김어준에게 가짜, 여기 보시면 한, 한동훈이 매일 출근하면서 털보 방송 애청자였다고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한심한 거죠, 한마디로. 사실과 진실을 변별할 수 있는 눈이 없으면 투자도 실패하고 사회생활도 실패하지 않습니까? 사실과 진실을 변별할 수 있는 지혜하고 사료 분별이 없으면은 자신을 망치고 가족들을 굉장히 어렵게 하는 거죠. 예, 히틀러 여러분들 믿고 따라가지고 이런 독일 국민들이 박살나지 않습니까? 그거 똑같은 거죠. 김어준에게 가짜뉴스는 수치가 아니라 훈장이고 천구백칠십 년대생을 처음 규정한 말은 엑스세대였고 그러나 어느 날 그들이 급속히 꼰대가 됐고 탄핵 반대 시위에 나간 자녀에게 내가 못 배워서 그렇다고 타박했다. 한 비판 이론 전문가라는 교수는 아들을 극우에서 구출해냈다고 자랑했다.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제가 뭐 설득하려는 의지는 별로 의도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신념화 단계이기 때문에 피눈물 나는 비용을 치르지 않고서는 깨우치기가 힘들고 피눈물 나는 여러분들 비용을 치룰 때도 다른 데에 아마 탓을 돌리겠죠. 그게 아주 비극적인 겁니다. 그냥 그렇게 되는데 오늘 정우상 씨가 이렇게 글을 쓰셨기 때문에 돈을 좋아하죠. 몇 년 전 김어준을 잘 아는 이에게 그는 어떤 사람이냐고 물었다. 어준이는 말이야 이념이나 가치로 움직이는 아이가 아니야. 어준이로 움직이는 백 퍼센트 돈이야. 돈이죠. 그게 이제 쏘가 넘어가가지고 여러분들 조공을 바쳐가지고 <laughs> 김어준 씨야 이런 부자가 되고 뭐 행복하겠죠. 세대와 나라가 엄청나게 망가지겠죠. 전부 다 부정선거에 입을 다물지 않습니까? 세상에 그런 일이 어딨냐고. 나라가 박살이 나봐야 정신들을 번쩍 차리겠죠. 돈을 버는 겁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퍼뜨려 가지고 사기를 쳐가지고. <laughs> 그 사기를 사기라고 못 알아보니까 그러니까 바보 천치가 되는 거죠. 김어준 세대 이십 년 뒤가 궁금하다. 여전히 김어준 방송을 들으며 쫄지마 시 뭐 나는 영세븐티를 외치며 자식과 손주에게 잔소리는 하지 말았으면 한다. 제가 여러분 오늘 정우상 씨 칼럼을 정우상 씨가 아마 천구백육십 년대 아마 생일 겁니다. 소개하는 이유는 김어준 세대의 이십 년 뒤가 궁금하다. 제 이야기는 궁금할 필요가 없다 이야기죠. 부정선거 덮이고 나면은 나라 전체가 이런 박살이 날 거라는 겁니다. 저주가 아니고. 그러니까 김어준 세대 이십 년 뒤가 궁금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나는 눈앞에 훤히 펼쳐지는 겁니다. <laughs> 김어준 세대 이십 년 뒤가 궁금하다. 하나도 궁금할 게 없다. 억수로 가난해져 있겠죠. <laughs> 예. 전번에 보니까 쿠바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쿠바 혁명의 이름들 가담했던 나이든 세대가 예, 인터뷰한 것을 볼 기회가 있었는데 뭐 지금도 여러분들 거기에 대한 프라이드를 갖고 사는 거죠. 프라이드를 갖지 않으면은 자기 인생 전체를 여러분들 예, 부인해야 되니까. 그러나 얼마나 여러분들 가난해졌습니까? 비극적인 거죠.
김어준 세대 이십 년 뒤가 궁금하다. 궁금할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가난해질 거란 이야기죠. 그러니까 참 세상 살면서 사실과 진실을 외면하고 거짓에 놀아나게 되면은 선전선동에 이름들 눈이 가리고 귀가 가려지게 되면은 얼마나 비참해지겠습니까? 속임수를 당하는 것은 굉장히 이런 뼈아픈 거거든요. 한 세대가 속임수를 당하게 되면은 얼마나 비극적인 앞날이 펼쳐지겠습니까? 지금이야 뭐 해외여행들 다니고 두둑하게 이런 봉급도 나오고 하니까 다 해피하겠죠. 인생 생각보다 이런 깁니다. 사람은 가는 날이 정해져 있지 않지 않습니까? 육십 대가 이런 접어들었어도 가는 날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오래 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당대 천부를 다 보고 여러분 갈 겁니다. 자신들이 이런 범한 젊은 날의 가오에 대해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리석은 민주당 지지한 국민들이 어리석다는 이야기가 가장 가슴에 와닿은 거죠. 어리석으면 안 되는 거죠. 야무져야 되고. 이 와중에 이런 사월 달에 중국의 무비자로 이런 사람들 받아들이는 거 보시기 바랍니다. 나라를 독립국가로 여러분들 유지할 그런 의지가 있냐 이야기예요. 내가 보기에는 의지가 없는 것 같아. 한국의 지도층들이. 이 나라를 독립국가로 유지할 이런 의지가 없는 겁니다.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어리석으면 그냥 골로 가는 겁니다. 그죠? 사람이 야무지고 분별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 깁니다. 후반부가. 물론 주변에 젊은 날에 이제 은퇴하고 난 다음에 병을 얻거나 그렇게 해서 좀 일찍 세상을 떠난 사람도 있지만 뭐 평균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수명이 엄청나게 길어지니까 이십 년 삼십 년 사는 동안 나라가 올라간 만큼 이런 곤두박질 치는 것을 볼 거 아닙니까? 거짓과 여러분들 진실을 변별할 수 있어야 자기를 구하고 여러분 가족을 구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나라도 구하고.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티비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티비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티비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